그때의 심청이는 나이가 열다섯 살. 우리 아버지가 눈을 못 보시고 우리 아버지가 봉사다 이러고만 커왔습니다. 아버지의 아픈 마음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어요? 하루는 동네 가시네들을 심청이네 마당에다 불러다 놓고 술래잡기, 우리가 지금 촌에 가면 봉사놀이도 합니다. 다 같이 손뼉치고 함께 술래잡기 한번 해봅시다. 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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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술래야 도야 술래 허 술래 술래 술래가 돈다 술래가 돈다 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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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비중아 가장동이 아그작 아그작 척거리고서 술래 술래 돌아라 술래 술래야 잡어 깍다절까 붙들린다 붙들리면 눈을 가린다 술래 술래 돌아라 술래 술래야 잡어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았다. 워메 심청아 어쩌다 네가 부채패버렸냐. 지랄하고 내 가시네 지가 잡아놓고 그래고면 내가 술래다. 아까는 내가 눈을 조금 썩 뜨고 했습니다. 인자는 명지수건으로 내 두 눈을 본격적으로 게레뿌요. 앞에 계시는 분이 손뼉을 크게 쳐줘야지 째까나게 쳤다가는 나는 요리 떨어지면 나하고 입 맞춰보요. 그런 게 크게 좀 쳐주시오. 술래 술래 술래.
아버지, 잠시 동안 내 눈을 가려봤습니다. 잠시 동안 눈을 가려도 너무나도 천지가 캄캄하고 아무것도 아니 보입니다. 아버지. 아버지는 어찌하여 두 눈을 못 보시며 나를 키워주셨습니까? 세상 천지 사람들은 두 눈을 뜨고 다니는디 우리 아버지는 못 보시나. 아버지는 어야야 눈을 못 보십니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옆에 가시네가 있다가 야 심청아 너 술래잡기다 왜 그냥. 옆에 가신 하나 있다. 야이 썩을려나 지가 아버지 생각난게 안 그러냐. 뭐 어떻게 술래잡기 하자겠냐. 웜에 가시네 보소 지가부터 하자게 놓고 지랄 병하네. 미안하게 되었다. 이제 술래잡기 하지 말자. 그냥 우리 갈란다. 잘 있거라. 술래 술래 술래. 헤이! 이리하야 앞에만 보고 해서도 안 되겠고 요쪽도 보고 요쪽도 보고 해야 한디. 불 뗄라 콩갈라 애기 저줄라 바빠 죽겠네. 이래서 심청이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승상댁으로 심청이가 단위로 간 후로 심봉사가 봉사라놓은 게 해가 넘어간 줄을 알 것이요. 무엇을 알겠소? 딸은 지금 승상댁 집이 단위로 가고 없고 배는 고파 죽겠고 배는 고파 등에가 붙고 방은 철서 아닐러니 어디만큼 내 자식이 오느냐. 아가 청아 어디만큼 오냐. 어찌 이렇게 안 와 이 자식아. 에이? 날이 치워 못 오느냐. 어디만큼 내 자식아, 에라 내가 찾아나가 봐야지. 봉사 쳐놓고는 성미가 급한 것인데 심봉사 답답하야 속에 우레가 벌쩍 나. 딸을 찾으러 나간다. 딸 찾으러 나간다. 한 손에는 지팽이 쥐고 또 한 손은 더듬거리고 더듬거리고 나간다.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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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거리고 나갔다가 한 발자국 미끼로죠. 길 넘어 개천 물에 가서 아부 물에가 빠져버렸는데 심봉사가 쉬, 이 쉬움을 칠 줄 알겠어. 물을 많이 먹어불지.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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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자 나 죽네. 아프 아프. 요때 몽은사 화주성이 목탁을 들고 내려오시는디 상내소수 공덕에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어디서 사람 살리라고 온 게? 옳지. 심봉사 상투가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한 게 언제 가사 장삼을 절차가 이렇게 벗어났겠소. 암치키나 벗어서 집어 던져버리고 심봉사를 건지러 들어가는데 빠져놓은 것이 어디로 빠져버렸겠소. 심봉사 상투 두 개가 떨어져 버렸지. 심봉사는 어떻게 되었겠소. 도로 들어가야지. 무엇이 손에 가서 딱 잡힌 게 심봉사 상투를 잡아버렸지. 요것이 틀림없이 사람 상투인갑다. 건져놔 놓고 보자 하고 나하고 힘좋게 똑같이 씁시다. 심봉사 좀 건지게. 어디 건져놓고 어 보자. 아니, 도화동에 사시는 심학교가 아니시라고. 심봉사는 물을 어떻게 먹어버렸던지 모가지 우개까지 물이 올라와 버렸지. 숨을 어떻게 쉬겠어.
나 살려준 사람이 누구요? 나 살려준 사람이 누구요? 활인지 불이라더니 죽을 사람을 살려주니 은혜 백골 난망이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마는 소승이 아니었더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나다니. 물 한 모금만 더 먹었으면 영락없이 같이 갔어. 좋은 수가 있습니다마는 그 만은 뭐요? 쌀 삼백 석만 몽은사에 바치시면 삼 년 내로 눈을 뜨실 것이오. 무엇이 어쩌고 어쩌. 공양미 삼백 석을 바친다고 수십 년 골아 터진 놈은 눈구멍을 떠. 예! 시립이 아들놈 같아요. 꼭 뜹니다. 꼭 떠. 예, 꼭 뜨지요. 삼백 석. 삼백 석 적어라. 삼백 석 적어. 다 적으신 게 보십시오. 내가 무엇을 봐. 어쨌든지 시립이 아들놈이다. 이래가지고 쌀 삼백 석이라는 것을 적어서 몽은사에 바쳤습니다. 심청이는 삼백 석이 있어야 아버지 눈을 뜬다는 말을 듣고 하나님께 빕니다. 하나님, 쌀 삼백 석만 있으면 아버지가 눈을 뜬다 시오니 삼백 석을 어쨌든지 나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아버지가 너무 불쌍하옵니다. 하나님. 이래가지고 남경장사 선인들에게 심청이는 삼백 석에 몸이 팔려서 임당수에 들어갔습니다. 임당수에 들어갔던 심청이는 용왕께서 심낭자를 이리 모시고 오너라. 심낭자 대령이요. 심낭자는 들어라. 그대의 효성 지극함을 옥황상제께 없어 감동하시와 황송하라는 분부가 계시오매 그대는 세상으로 다시 나가 외로이 울고 있는 아버지를 이 개환초 약으로 눈을 밝혀드리도록 하라. 황공 감격하여이다. 어서 심낭자를 모시고 저 세상으로 나가거라. 예, 가세 가세 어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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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
오기영차 오기영차 심낭자 모신 가마다 보기 좋게 잘도 간대. 허 오기용 오기용 오기영차 오기용 오기영 오기영차 어서 가세. 허 오기영차 오기영차 어이야 두영 어기영 어기영차 어서가 어기영차 어서가세 어기영차 저 그리하여 심낭자 모신 연꽃송에다가 심낭자를 모셔갖고 강무룩에다 둥실둥실 띄워놓으니 나라님전 그 꽃을 건져다가 드리니 그 속에가 심낭자가 들어있어 그 나라 왕비가 되셨습니다. 왕비가 되신 후로 팔도명인 잔채를 붙여 아버지를 만나고자 붙여도 아버지를 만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강변에가 울고 밤에는 집이 돌아와 울고 눈물로 세월을 보내는디 심봉사 답답하야 속에 우레 벌쩍나 심천이 가는 길로 도둥도둥 도둥도둥. 아가 내 자식아, 애비가 왔다. 이 자식아 알겠냐? 이 부정한 자식아, 너는 죽어서 모르지만은 애비는 살아서 고생이구나. 아가 내 자식아, 아가 언제 만나보구나 이 자식아. 네가 죽어서 너의 어머니를 만나거든 이 아버지의 말을 좀 해라. 나도 이제는 살기도 싫어 이놈아. 언제 나는 죽어서 네 곁으로 갔구나 이 자식아. 아이고 내 새끼야. 강성에 너 혼자만 잊지 말고 아버지도 다녀가거라. 아가, 내 자식아. 아가, 이 애비는 언제 죽어서 네 곁으로 갔거나. 에이. 날 보고 오래오래 살으라고 하였지만 나는 어디다 의지할 데가 어디가 있어 이 자식아. 아버지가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고 살아계셨단 말일까. 마지막으로 죽으면서까지 우리 아버지 오래오래 살게 해주십시오 빌었더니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고 살아계셨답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돌아가시면은 아니 됩니다. 오래오래 살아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빌었더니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고 살아계셨군요. 이 자리에 오신 젊은 여러분, 부모님께 효도를 하면 이렇게 심청이 같은 사람이 되고 우리 아버지도 눈을 뜨시게 되실 것입니다. 나를 한번만 끼어나 보십시오. 아버지! 에이! 내 자식이라니. 날더러 아버지라고 하지 말어. 나는 자식도 없고 일가 친척도 없고 내 딸은 임당수 물에 빠진 지가 묵음 수삼 년인데 날더러 아버지라 소리 하지 마시오. 에이. 아버지, 이 개환초를 아버지 눈에다 뿌려드릴 것이니 어서 눈을 떠서 나를 보십시오.
눈 뜨는 약이 있어. 어디 좀 발라줘 보시오.
개환초를 눈에다가 살살살살살살 뿌려주니 심봉사가 세계 나라를 다녀도 눈을 못 떴는디 살기 좋은 우리 대한민국 예술의 전당에 와서 여러 귀비님들을 모셔놓고 워메 눈 한번 떠볼라요. 미시오이 어디 눈 좀 떠서 내 딸 심청이 얼굴 좀 아, 아, 눈을 뜨고 가만히 본 게 딸 얼굴을 언제 바꿨어? 푸지 최면이지. 딸 얼굴이 대상으로 올라가신 따님을 보더니 옳지 이제 알겠구나. 내가 이제 알겠구나. 내가 눈이 어두워서 우리 딸을 못 봤지만은 이제 보니 알겠구나. 갑자 사월 초파일 날 꿈속에 꿈속에 보던 얼굴 부병아 내 딸이. 여보 맹인들 어서 와서 눈 좀 뜨시오. 여러 맹인들이 심봉사 눈 떴다는 바람에 땀이 눈구멍에 들어가기 짜 죽겠네. 당달봉사 곱사봉사가 앞으로 나오더니
아이고, 우리는 무심복으로 눈이 떠질까 모르겠다. 우리도 눈 좀 뜨게 해주시오.
여봐라, 저분들에게도 약을 좀 발라드려라. 그란디 곱사봉사 욕심이 좋게 많아요.
나는 조금 많이 발라주세요.
이래갖고 열자 맹인이 눈들을 뜨는디 어디
눈 이렇게 떠보자. 어디?
눈 좀 뜨게.
으아! 아이고, 매 원래 나 한 짝밖에 안 떠지네.
여러 명인들이 눈을 떠서 야 이 사람아, 우리가 그냥 말겠는가? 춤이나 한바탕 주세. 좋다, 한바탕 주자.
야, 곱사봉사야, 너 멋있다잉. 야 이 새끼야, 이름을 불러라 이 새끼야. 곱사가 뭐여 이 상렬의 새끼야.
잘못되었다. 그래 한바탕 놀자. 좋다. 에란만수 에라 대신이야. 아이씨고 대화 서리서리마리고서 아이씨고 신망우 배하도 만만세 황후 배하도 만만세 만세 만세 만만 태평성대로 누려봅시다. 에라 만소 에라 대신이야. 신망우 배하도 만만세 황후 배하도 만만세 만세 만세 만. 자, 봉사들이 눈을 떠갖고 오장육부가 가는 대로 춤을 추는데 언제 전통 가락 춤을 배웠겠어. 춤 암치기라도 막 춰본 것이 추며 이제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춤을 한바탕 노는데 어이 아이야야. 원래 심씨는 양반이라 심씨는 양반이라 심봉사 춤은 꼭 이렇게 추던 것이었다.
따지고 보면 그, 그 양반이 얼마나 무게가 있어. 이. 화난 양반 춤춰듣기 그냥. 여러분들도 나같이 한바탕 노르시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맹인들이 잔치를 끝마치고 고향 산천을 막 풀풀이 해져서 내려가다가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고향 산천 찾아갈 때 우리가 눈들 안 떴는가? 한많은 우리들이 눈들을 떴으니 우리 이제 우리가 궁전 밖은 나왔는가? 궁 밖은 나왔신 게 우리가 이제 평민이네. 그런 게 우리 맘대로 노래는 한마디씩 부르고 이거 이 자리에 오신 양반들 노래는 한마디씩 부르시고 그럼 우리 한번 해드리세. 참말로 너희 멋있다. 좋다 그래 봤구나. 이래가지고 고향 산천 내려오다가 맹인들이 눈들을 떠서 노래자랑이 벌어졌는데 언제 전통 판소리를 배웠거냐? 흘러간 곡으로 여러분들이 한마디씩 불러주세요. 허! 아, 우억새 슬피 크게 불러주세요. 정말 인생이 살아가기 목이 맵니다. 공옥진이 역시 목이 맵니다. 목이 맵니다.